말이 필요 없는 월드스타죠. BTS, RM과 뷔가요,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오늘 전역을 했습니다. 현장 모습부터 보시죠.
안녕하십니까. 이군단 직할부대 쌍용 특임대 병장 김태형 전역을 명받았습니다. 충성!
아, 드디어 전역을 했는데 솔직히 저희가 지금 가장 짧은 또 군복무를 하고 있잖아요, 역대.
그렇습니다.
그래서 이제 뒤늦은 나이에 가서 솔직히 괴롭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이제 저희가 활동할 동안에 어, 많은 분들이 저희 대신 나라를 지켜주시고 있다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부대 복귀 그만하고 무대 복귀하겠습니다.
안진용 기자, 사실 두 사람 뭐 다 현역 만기 제대를 한 거예요.
네.
근데 뭐 안진용 기자도 제대하셨을 때 엄청 기뻤잖아요, 그렇죠?
대한민국의 신체 건강한 남성이라면 누구나 가야 되고 또 제대를 하게 되는데 저 때의 기분은 다 똑같을 거예요.
네.
세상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일 것 같은데 특히 비티에스는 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. 또 저렇게 많은 응원 속에서 RM은 본인이 스스로 색소폰을 불면서 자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
어, 예.
둘 다 십팔 개월의 현역 복무 만기 제대를 한 건데 그럼 제대 하루 전날은 뭘 했을지 되게 많이들 궁금해할 것 같아요. 이거에 대해서도 소감을 밝혔는데 RM 같은 경우는 후임들과 오래 얘기하다가 새벽 두 시쯤 누웠는데 눈물이 엄청 났다고 합니다.
네. 음.
인간의 희로애락을 모두 느꼈고 과거 본인이 연습생 시절에 옹기종기 모여서 한 같이 지내던 그때가 생각났다고 하고요. 뷔 같은 경우는 군생활 동안 물론 힘들었다라고 솔직하게 얘기했는데 좋은 건 다양한 친구들을 새롭게 만나서 인생 스토리를 들었다고 하는데 아마도 이 기억들이 이들이 향후 음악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자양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아니, 그럼 BTS 멤버 중에 지금 그런 군인 신분이던 사람 중에 몇 명이 지금 민간인이 된 거예요?
자, 이제 네 명이 돌아왔어요. 진, 제이홉, 순서고 그다음에 오늘 지금 RM과 저 뷔가 돌아왔죠.
네 명이요. 어?
그리고 내일은 또 그 지민과 정국이 또 제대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요, 유월 이십일일에 이제 사회복무요원, 유일한 사회복무요원이었던 슈가까지 이제 복무 해제가 되면은 드디어 유월에 이 비티에스가 군백기를 가졌다가 완전체가 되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뭐 군대에서 제대하면 좋지 않냐 물어보셨는데 물론 BTS 분들도 좋겠지만은 기다리던 팬들도 굉장히 환영하면서 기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어, 근데 이번에 저 전역을 환영하기 위해서, 아니, 그러니까 국내 팬들뿐만이 아니라 지구 반대편에서까지 왔어요?
네, 전 세계 팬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.
네.
공식 팬덤의 이름은 아미죠. 브라질에서로 넘어온 이 카밀라 씨는요, 이틀 전에 한국에 왔다고 하고요. 중국 팬들도 중국에서 와서 이 현장을 지켰다고 합니다.
오.
지금 방금 보신 것처럼 태극기뿐만 아니라 브라질 국기를 두른 모습까지 굉장히 인상적인데 얼마나 이 비티에스가 유명하냐면은 사실 그동안 전 세계에서 한국의 신체 건강한 남성들은 만 이십 세 이상이 되면 군대를 가야 된다는 사실 자체를 아예 몰랐다는 거죠.
네. 오, 그래요?
근데 비티에스를 통해서 이제 모두가 알게 됐다고 하고요.
네.
저렇게 전역식까지 찾아와서 축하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에 맞춰서 또 유월 십삼일은 비티에스의 공식 데뷔일이기도 하거든요. 소속사에서는 We are back, 우리가 돌아왔다는 대형 wrapping을 내걸기도 했습니다.
아, 제가 브라질에서까지 날라올 정도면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완전체 복귀가 좀 있으면 임박해서 그런지 아니 오늘 하이브 주가도 상당히 올랐다고요?
어떻게 보면 완전체에 대한 기대감은 주가에도 반영될 것이 미리 예측되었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아, 방금도 말씀이 있었습니다만 오늘 비티에스의 알엠과 뷔, 그리고 내일은 지민과 정국, 그리고 이십일 일에 사회복무요원에서 소집 해제가 되는 슈가까지 이제 완전체가 컴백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
그렇군요.
전 세계의 팬 여러분들이 열광하지 않겠습니까?
지금 저기가 하이브 사옥 오늘 아침 앞 풍경이라네요.
따라서
저렇게 많이 팬들이 모였어요.
그러니까 대단한 거죠. 증권가에서도 이 하이브에 대해서 장밋빛 전망을 연이어 내, 내놓고 있습니다. 삼성증권에서는 보고서를 발간하고 하이브 목표가를 기존보다 구 퍼센트 상향시켜서 삼십육만 오천 원으로 잡았고요.
음.
투자 의견 역시 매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
네.
이 보고서를 따르면은 데뷔 십이 주년 기념 축제 이공이오 비티에스 페스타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
오, 네.
전년 대비해서 뭐 규모가 말할 수 없이 커졌고 또 제이홉이 앙코르 콘서트를 이 데뷔일에 시작하게 되는 만큼 시장의 주목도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
그렇군요. 하루빨리 어쨌든 무대에서 좀 보고 싶어하는 팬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언제쯤 완전체로 복귀 무대를 하는 거예요?
현재 이제 비티에스 페스타라고 진행이 되고 있는데 오는 십삼 일, 십사 일 킨텍스에서 오프라인 행사가 있거든요.
네.
사실 일 년 전에 먼저 전역한 진이 이 비티에스 페스타 이천이십사를 통해서 처음 팬들과 만났거든요. 아마도 내일 전역하는 두 명까지 합쳐서 이 주말간 킨텍스를 통해서 이 무대에서 처음으로 팬들과 만날 가능성이 높고요.
네.
하필 또 십삼, 십사 일 날 고양체육관에서 제이홉이 공연을 열거든요. 이 공연 무대에서 이 멤버들이 다시 한번 뭉칠 가능성이 높은데 다만 앨범 발표와 공식적인 활동까지는 기대치가 높은 만큼 앨범 준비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
오. 아. 비티에스가 전 세계를 또 쥐락펴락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